안녕하세요, 동물대장입니다. 오늘 태풍이 왔어요. 태풍이 왔는데 진짜 안타까운 소식은 저희 창고가 안산으로 이전을 했거든요. 안산으로 이제 이사를 끝냈는데 이제 태풍 링링이 왔어요. 태풍 링링 풍속은 46km per sec인데 여기 정신 나간 애가 있어가지고 저기 막 떠들었어요. 그래서 걱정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태풍을 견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3시 약간 지났는데 태풍이 가장 강한 시간이라는데요. 지금 저렇게 박스 한쪽에다가 모아놓은 곳인데 박스들도 아직 안 날라갔습니다. 근데 나무까지는 엄청 부러졌어요. 이 나무 몇십 년 된 나무인데 나무까지가 자꾸 부러지고 있어요. 3시가 그 태풍 정점이라 그랬는데, 어휴, 하늘 저기 구름 보이세요? 빨리 감기 놓은 것 같아요. 구름 움직이는 속도. 와, 죽입니다. 비행기 안 지나다니는데 비행기 제트기 다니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이 나무들 이제 움직이는 거 보이나? 와, 좀 어마어마해. 저기 나무 요동치는 거 봐요. 나무가 약간 숙여졌어, 숙여졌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여러분은 지금 동물대장과 함께 태풍을 체험하고 있어요. 이 새가 날지를 못해요, 앞으로. 새가 전진을 못합니다. 와.